전부 지금 위안부 문제도 문제가 해결이 돼버리면 언론에 많이 나왔잖아요. 지네들 할 일이 없어져 버리면 응? 밥벌이가 없어지는 거 아니에요. 얼마나 좋은 지금 밥벌이입니까, 그거. 응?
전부 의료를 그래.
아파트를 사는데 그냥 뭐 현금 착착 주고 사버리는, 응?
음.
그런, 응? 위안부를 위해서 활동한다는 인간들이 그런 그 저 사회 봉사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돈 많은 사람들이 어디가 있어요? 예?
몰라요. 저는 저는 그냥 개인 봉사라. <laughs> 저 돈 없어요.
그래서
저는 <laughs> 저는 잔고도 없습니다.
예. 그렇죠.
예, 저 잔고도 없고
그 올바른 사회 활동을 하는 사람들까지 먹칠을 하는 인간들이 윤미향이 같은 인간들이에요. 지금 또 나눔의 집 보세요. 나눔의 집도 지금 가관이 아니잖아요.
그것도 뭐 지금 난리던데.
그것을 왜 위안부나 우리 강제동원
안녕하십니까. 예, 마카다 티비입니다.
야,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예, 오늘은 마카다 설명을 제가 먼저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예, 예,
마카다란, 예, 이 사람 저 사람, 다양한 사람, 모든 사람, 그리고 물건도 이것저것 모든 것 다 다양하게를 의미하는 경상도 사투리 마카다입니다.
음, 어,
자, 마카다티비 이번 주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네,
예, 아, 오늘 아, 굉장히 무거운 주제를 제가 좀 먼저 좀 아, 말씀을 좀 예, 아, 정말 이건 뭐 얘기를 나누다 보면 이 주제는 뭐 엄숙해질 수밖에 없고, 어, 바로 이용수 할머니 이 사태와 관련된,
음, 아, 그러면 표- 표정을 좀 엄숙하게. 네, 예, 오늘 기자회견이 있었죠.
예, 예, 예. 어, 동시에 이용수 할머니와 관련된 윤미향 전 대표, 어, 국회의원 신분 들어갔습니다.
예, 예,
예, 들어갑니다.
예.
먼저 기자회견 어떻게 보셨습니까? 간략히.
어, 사실에 대한 나열만 있었지, 어, 진실이 밝혀진 건 없습니다.
네네. 아,
예. 그리고 더 힘든 개인적으로 밝히지 않은 내용은 모든 것을 검찰에 맡긴다고 합니다. 제가 이렇게 논평을 하는 것은 이미 나온 내용을 나열했기 때문에 이렇게 논평을 한 것이고, 그리고 나머지는 검찰이 밝혀줄 것이다.
네네.
그러면 뭐 본인이 밝힐 걸 위해서 모든 국민들이 지켜봤지, 개인이 이제까지 신문에 나오고 신문에 나온 것들을 이렇게 기술하기 위해서 기자회견 하는 것은 좀 한계가 있다고 봤습니다.
이번 기자회견도 시청률이 꽤 높았을 것 같은데 어쨌든 많이 봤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어우, 예.
아, 근자의 이 상황을 보면 이용수 할머니와 그 수양따님, 수양딸 되시는 분 있죠?
어, 예, 예, 예. 에, 에스엔에스 논란이 있었죠.
뭐 언론에도, 언론에, 언론에도 그렇고 뭐 에스엔에스도 워낙 많이 뭐 이미 이제 노출이 되어 버렸는데, 이용수 할머니 그 수양딸 두 분이 중심이 되어서 그 뭐 에스엔에스 그 저 이 뭐 유튜브 방송인으로 유명한 김어준을 상대로 한, 한 명예훼손으로, 명예훼손죄로 고소를 하겠다라고 하는 얘기도 있습니다.
예, 예. 있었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티비에스. 예. 예, 예. 예, 에스엔에스에서 나왔습니다.
아, 나왔습니까? 어떤 상황입니까 지금?
예, 예. 어, 가장 중요한 것은 당일날 이용수 할머님이 발표한 기자회견의 내용이 너무, 어, 수준 있는, 어, 어휘, 예, 표현, 그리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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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 아, 그 연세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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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이, 이전에 정신적 기억의 한계가 있다고 이런 논평을 내놓은 적이 있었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논리적인 내용에다가, 그리고 또, 어, 김어준 씨는, 어, 정신대와, 정신대와 위안부 할머니에 대해서 개념에 대해서도 어떻게 그렇게 지금까지 우리가 인식하고 있는 것을, 어, 좀 다르게 이용수 할머니가 해석했다고, 예, 그 부분에 대해서는 누군가가 개입을 해서 이 내용을 작성했을 것이다 라는 걸 갖다가 추정한다고, 예, 어, 방송이 나가고 난 다음에, 예, 수양딸이, 어, 왜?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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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글 쓰는 걸 정리하는데 어머니한테 하는데 내가 도왔다.
네네네. 어, 그 얘기는 뭐, 그 얘기는 뭐 다 나왔잖아요.
어, 도, 도왔는데, 예. 예, 예, 대통령도 그래 하는데 뭐가 문제냐.
예. 예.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 안에 내용이 담겨진 것이 마치 누군가 배후 세력이 있다고 추정하는 얘기를 했는데 배후 세력은 없다.
네네. 아, 그것이 이제 그렇게 김어준 쪽에서 얘기하는 것들이 명예훼손이다.
예. 예, 예, 예.
아, 그렇게 해서, 그럼 명예훼손 이제 고소 들어갑니까?
예. 어, 예, 이십육 일까지 답변을 달라고 했는데, 예, 예.
이십육 일 지났잖아요. 아, 안 왔습니까?
답변, 답변을 주지 하지 않았습니다. 답변을 주지 않았습니다.
아하. 그럼 이제 고소 절차 들어가겠네요.
그래서, 어, 어, 예, 예, 예. 오늘 뭐 발표에 대해서도, 어, 뭐, 어, 수양딸은 어, 제가 논평한 것과 거의 유사한 결론을 내렸다고, 어, 에스엔에스에서 보았습니다.
네네. 네.
에브리바디 마카다 구독!
그 수양딸 되시는 분하고는 회친이라고 그래야 되나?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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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쨌거나 뭐 이렇게 잘 아시는 분이죠.
예, 예, 예.
네네.
예. 제하고는 한, 한 삼 년 정도, 어, 지켜봤습니다.
아하.
예. 지난 선거 때 무척이나 지금의, 어, 민주당에 대해서 비판적이라서 한 한 달 동안은 제가, 어, 에스엔에스 끊었습니다.
네. 네.
어, 왜 이렇게 지나치게 반대를 하고 있군, 있나라고 했습니다.
네.
그것이 아마 제가 했던 지금의 윤미향 사건의, 에, 단초가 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이미 심리적으로 이용수 할머니가 거부한 마음을 그대로 에스엔에스에 표출을 했다고 봐집니다.
네. 네.
예.
자, 근자의 또 하나 흐름이 민주당 쪽에서는 윤미향 측을 비호하는 듯한, 뭐 듯한이 아니고 뭐 누가 봐도 비호하는, 어, 뭐 지켜보자.
예. 예, 예, 예. 예, 예.
검찰 조사 결과를 봐야 된다.
예.
뭐 이런 식의 비호하는 흐름이었잖아요. 이 흐름이, 어, 이렇게 가는 것이 맞는지 어떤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예, 예. 아닙니다. 이, 일부에서는, 어, 어, 민주당 내부에서도 논란이 되니까 이해찬 대표가 함구령을 내렸습니다.
네. 네.
예, 함구령을 내렸는데 함구령을 내리니까 윤미향 본인도, 어, 본인은 뭐 정리하겠다고 말을 안 했다고 합니다만 전체 그 흐름에서 그대로 와서, 어, 결국은 어떻게 해요? 어, 국민들이 알고 싶어하는 뭔가가 나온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 그것은 굉장히 좀 오늘 기자회견을 통해서 봤을 때, 어, 모두가 아마 또 한 번 답답한 지금 오후를 보내고 있지 않나 이렇게 봐집니다.
지금 상황에서 이미 국회의원 신분으로서의 이 시작이 되어서 어, 그야말로 뭐 국회의원 대한민국의 공인인데, 어, 그러면 국회의원 신분으로 그대로 가야 됩니까?
예. 예.
어떻게 돼, 어떻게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까? 민주당 입장에서는.
아, 저는 어, 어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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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 기자회견에서 일단은 어, 다수의 어, 의문이 있는 것은 검찰에 넘겼고, 그리고 아홉 번 정도 되는 개인 통장으로 통한 모금을 통해서 어, 절차에 대한 하자는 인정을 했었습니다.
뭐 본인 또는 민주당 입장에서는. 네네. 네. 네네.
그렇게 얘기하면 지금까지 우리나라의 어, 법조계 그리고 국회의원 신분의 사람들이 어, 객관적이고 투명한 것이 굉장히 없었습니다.
네.
그런데 이처럼 삼십 년 동안의 시민단체를 해왔고 투명성을 강조했고 그리고 스스로가 언론을 통해서 그렇게 했었는데 지금 어떻게 했습니까? 부분적으로 밝혀졌지 않습니까? 일단은 예.
어, 본인도 회장님 회견에서 개인 계좌는 잘못했다라고 인정을 했지 않습니까?
어, 예, 예, 예. 예, 인정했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 사실은 지금 이용수 할머니의 사건은 가장 큰 것은 뭡니까? 전쟁을 통한 인간으로서의, 그죠? 인류에서 애식, 기본이 된 윤리를 위배한 것 때문에 이 운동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럼 제일 중요한 게 뭐겠습니까? 행정 절차가 아니라는 겁니다. 윤리입니다. 과연 어디로 갈 것인가? 이용수 할머니가 말씀하신 것처럼 방향성이 분명하다면 그 방향성에 나아갈 수 있어야 되는데 그 방향성은 접어두고, 그죠? 본인은 현재 딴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것이 명백하게 드러난 거죠.
그와 동시에 이제 방금 그 윤리 얘기하셨는데 그와 동시에 시민단체로서의 윤리도 포함되는 거죠.
예. 아, 뭐 중요하죠.
어, 어, 중요한 얘기죠.
시민단체로도 맞습니다.
예.
예.
실제로 그 뭐 저는 개인적으로 뭐 시민단체 활동을 이렇게 깊이 있게 활동을 해본 경험은 없습니다. 아, 우리 저 만물 박사, 우리 윤 박사님께서는 시민단체 활동도 뭐 경험도 저는 많은 걸로 아는데 실제로 시민단체 활동을 해 보셨을 때 또는 뭐 직접 직간접적으로 봤을 때 그런 윤리적인 부분의 문제가 있긴 있습니까?
아, 예, 예, 뭐. 네, 예, 예. 아, 있습니다.
어떤 문제인가요?
어, 제가 모단체 뭐 부이사장을 한 사 년 했었는데, 실제적으로 그렇게 해서 실제 실무자들하고 감사하고 전체 내용을 연말 결산하고 이렇게 해봤을 때 정말 상상도 안 되는, 예, 아, 하자들이 많고, 어, 그리고 또, 어, 내용이 마찬가지입니다.
네. 어허.
정부에서 스스로가 돈을 모아서 후원을 받아서 하는 돈과 정부가 지원을 하는 돈과 그리고 예, 예, 사업으로 통해서 하는 돈과 이런 것들 기부자에 의한 돈과 어, 심지어 외국에서 이렇게 공동사업을 하는 것들이 많습니다.
네. 네네. 지원 사업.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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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런 것들의 흐름이 이렇게 보면 회계상 명확하지가 않습니다.
네. 어허.
예, 자체에서 필요한 것은 예를 들어서 회원 사업이라면 자신들이 회원들을 모아서 그 사업할 수 있는 돈이 명확하게 쓰여야 되는데 연말 되면 원래 모았던 돈은 일억이 넘는데 실제적으로 제대로 쓰이는 돈은 천만 원, 천오백만 원밖에 안 되죠.
네. 네.
나머지는 인건비, 그리고 또 돈의 흐름이 명확하지 않습니다.
아하. 네네.
아, 또 그리고 어떻게 해요? 한과 목이, 한과 목이 일반 사람들이 봤을 때는 알 수가 없습니다.
네. 아, 회계 경리 정리한 데서 이제 어떤 항에 어떤 목에 이제 세부적 정리를 다 하게 되죠.
예. 예, 예, 예.
이제 지출에 대해서.
예, 예, 예.
어.
우리나라도 국세청과 함께 이천십팔 년부터는 이제 이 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네.
제대로 그것을 정리하고 제대로 정말, 어, 우리가 얘기하는 에프엠대로 정리해서, 그죠? 형식에 맞게 이래 하는 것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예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전에 만약에, 어, 실제적으로 개인 통장이 아니고 법인 통장을 했더라도 그때 큰 문제는 안 됐을 겁니다.
네. 여러분, 좋아요. 자, 실제로 저는 뭐 개인적으로 시민단체 활동을 그렇게 깊이 있게 활동해본 경험은 없습니다만, 시민단체 활동을 해봤을 때 지금도 뭐 어쨌든 뭐 정의연이라는 시민단체, 시민사회단체잖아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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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까? 어떻습니까? 본인 경험으로 어떻습니까?
아, 저도 뭐 구십삼 년부터 직접적으로 시민단체의 이사로 위원으로 활동을 해봤습니다만은, 예, 예, 예.
어, 활동 길게 하셨네요. 예.
아, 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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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어떤 단체인지까지는, 아, 뭐 그까지는 뭐 괜찮습니다. 예.
그래서 부이사장도 해서 실제적으로, 어, 뭐, 담당, 담당 간사라고 얘기하죠.
아, 예, 예. 네.
책임자들하고 다 봤습니다만 엄청난 일입니다. 예, 예.
아하.
심지어 뭐 국고 사업, 개별, 그죠? 어, 단체 사업, 그렇게 이게 사업이 분리가 없습니다.
네. 네네.
돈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명확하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또 일반 사람이 알 수도 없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어떻게 사업을 위해서 백 개까지 통장을 갖고, 어, 이걸 운용하고, 그래서 국가 사업, 개인, 개별 사업, 그렇게 개인 통장, 저, 뭡니까?
아. 음, 음, 음. 네.
마누라 통장, 죄송합니다.
네.
모든 게 다 운영돼서 하는 게 있으면 지금처럼 투명성, 아, 이거 의문이 있습니다.
네. 네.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윤미향 전 대표는 이제 국회의원이 되었습니다.
음. 예.
임기 시작됐습니다.
예.
어떻게 됩니까? 본인 생각은?
아, 저는, 어, 기자회견 때 그만두리라고 예측했습니다.
아, 그래요?
예.
아, 그 사퇴하겠다라는.
예. 예, 예, 예.
아하.
예. 그런데 이미 또 다른, 어, 이제 국민 여론에, 예, 이렇게 진영 논리로, 어, 가는, 더 나아가서는 어떻게 해요? 대통령의, 어, 임기 말에, 어, 엄청난 레임덕을 가져올 수 있는 단초가 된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아하, 그 정도까지.
예.
이 문제를 어, 지금 국회의원 신분이 시작되었기 때문에 이대로 그대로 간다면 계속 이것이 갑론을박을 하고 진영 논리가 되고 하면 종국적으로는 어느 시점에 이것이 문재인 대통령의 레임덕을 부를 수 있는 요소가 될 수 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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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이 얘기죠.
예.
아하.
어, 민주당 뒤에 수많은 시민단체가 있습니다.
네네네.
그리고 올바른 사람들이 많다고 가정을 하고 있는 거죠.
네네.
실제적으로 그 안에 지난 노무현 대통령이 당선되고 열린우리당 때 그때 시민활동하던 사람들이 간사였던 사람들, 담당자였던 사람이 지금 다 이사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런데 그 흔적을, 그 힘든 시절의 흔적을 지금도 그대로 안고 가고 있었고 안고 갔기 때문에 이런 사건이 터진 겁니다.
예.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민주당 입장에서는 어떻게 하는 것이 맞고 또 어떻게 하리라고 관망을 하는 것이고 또 본인은 어떻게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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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주당은 털고 가는 게 맞고, 예.
털고 가야 되고.
그리고 정치적 부담감을, 예.
어, 털고 가야 된다는 것은 그만두게 하거나 뭔가 그만두게 할 정도의 뭔가 압력을 넣어야 된다는 거 아닌가요? 박 박사님.
예, 그렇죠.
그 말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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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털고 간다는 것은.
예.
어,
아, 그렇게 해, 해야 되고, 그리고 제 개인적인 판단은, 어, 윤리입니다.
네. 아, 윤리.
전 세계가 이것은 전쟁 범죄에 관한, 그죠? 인권에 관한 겁니다. 인권에 관한 겁니다. 인권이 뭡니까? 그것도 윤리입니다. 기본이 상실된 사람들, 활동에 대해서 폄훼하는 건 아닙니다. 그렇지만 그 안에 내용인 사람들이 힘들다는 걸 하나로 전체의 투명성을, 그죠?
네.
결손한 것에 대해서는 어, 이제는 우리 사회가 투명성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명확하게 이쯤에서는 단절을 가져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아, 그것이 이제 윤미향 본인의 사퇴다.
예.
국회의원 직 사퇴다라는 거죠.
예.
어, 저는 개인적으로요, 지금 이제 이런 사태가 생기면서, 뭐 저는 국제 뉴스를 매일같이 이렇게 이제 뭐 봅니다.
예.
오늘 특히 이제 일본 쪽 뉴스를 보면은 그야말로 지금 일본 쪽에서 극우 쪽에, 극우 쪽 언론 쪽, 극우 인사를, 극우 단체 쪽에서는 완전히 지금 뭐 물 만난 고기입니다, 지금.
예.
아, 그거 봐라, 그거. 아니, 당사자 위안부 할머니가 본인이 기자회견에서 말을 완전히 왜곡한 거예요.
예, 예.
그래서 그거 봐, 위안부 없었다니까? 옛날 근로정신대는 있었지 위안부 없었다고.
네.
근로정신대 위안부를 없는 걸 말이야. 그 시민단체가 끄집어 넣어가지고 말이지. 그런 식으로 저거 왜곡해 왔다고.
네.
이런 식으로 막 일본에서 얘기가 막 나와요. 그리고 그, 그 시민단체부터 다 썩었잖아. 그러니까 믿을 수 없는 거야.
네.
이런 식이에요 지금. 어, 정말 뭐 화가 나 미치겠어요. 이용수 할머니가 한 얘기가 그 얘기 아니거든요.
예. 예.
누가 봐도. 아, 이런 거 보면 정말 뭐 화가 나요 막.
예. 한일 관계에 대해서 합의한 내용에 대해서 사실 위안부 할머니들은 그 끝내 용서를 받고 싶지 어떻게 에, 그걸 갖다가 쉽게 수용하고 이런 자세가 아닌데 지금은 어, 외교관들이 그리고 정부가 잘못한 것을 대해서 교묘하게 덮고 가는 느낌이 들고 그리고 또 일본이 이참에 그죠 위안부 할머니에 대한 역사를 없었던 걸로 덮으려고 하는 그 의도에 맞물려서 지금 문제가 커졌다고 생각합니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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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머니도 아프고 또, 또 이용 그 정의연 쪽 그리고 또 윤미향 측에서도 어쨌든 삼십여 년 세월을 이 문제를 어, 공론화시키고 뭐 공은 있고 또 관은 관은 과정이 있는, 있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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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 공원이 있습니다.
뭐 인정해야 되고 그래서 어느 쪽이 다 아프고 또 국민도 다 아프고 역사가 아픈 어, 이런 상황이 되었는데 이럴 때 또 우리 그 만물 박사님 모든 걸 다루시는 우리 만물 박사님 악기 어, 오늘 같은 이런 주제에서 이제 우리 그 전통적인 이 악기 우리 저 색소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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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 이게 이제 악기, 색소폰 자체는 서양 악기지만 음악을 좀 한 곡 좀 들으면서 마무리를 좀.
예, 예, 예. 예. 예, 우리 뭐, 어, 역사학자 산타냐가 잘못된 역사는 되풀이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되풀이하지 않기 위해서 제가 예, 예,
근데 이 악기가 꼭 피리 같아요. 저, 저 피리로 생각을 하고 우리 전통 악기로 자꾸 생각.
예.
이게 실제로 우리 피리 느낌의 색소폰인가요?
예, 색소폰입니다.
어,
예, 어, 테너 색소폰에 리드가 달려 있고, 예, 하와이의 마우이족들이 불렀던 대나무로 만들었던 걸, 어, 그 미국 사람들이 이 플라스틱으로 만들었습니다.
예. 아, 예. 이름은 뭐라고 그래요?
아, 포켓 주머니에 넣어가지고, 예, 예, 예.
아, 포켓 주머니에 넣어 다니는 어, 색소폰, 어, 피리, 어, 예.
들어오고 또, 예, 영어로는 엑스 에이 피 에이치 오 엔에서 자푼, 사푼이라고 발음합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X A, 예.
어떤 노래로 마무리를 해주시겠습니까?
예, 우리가 모두 참, 어, 아린 저녁을 보내고 아린 가슴을 갖고, 예, 해서, 예, 예, 우리의 아리랑을 한번, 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이쪽이든 저쪽이든, 예, 예. 아, 아리다, 아리랑.
예, 어, 연주가 다소 미흡하더라도 <laughs> 양지하시기 바랍니다.
예, 예. 우리 박피림도 박수 한번 같이 보내주시죠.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자, 마가다 다음 편에 뵙겠습니다.
<laughs>
자, 마카다TV 오늘 주제 여기서 모두 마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